우리 찬송가 이백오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오십 장. 찬송가 이백오십 장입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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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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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쁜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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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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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우리 이백오십이 장 한 장 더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호세아 구 장 십사 절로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예, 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의 열매를 죽이리라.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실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순절 기간인데 이 사순절 기간 동안 하나님 말씀 통해서 나를 발견하고 그리고 세상을 보는 그런 시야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구약 성경에는 이제 그 소선지자라는 게 있어요. 음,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냐, 요나, 미가, 나홀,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가 이 소선지자에 포함되는데 이사야나 예레미야나 에스겔에 비해서 분량이 작기 때문에 이 소선지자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내용면이나 권위면에서는 절대로 뒤지 않습니다. 그 내용이 시사하는 바가 아, 상당히 중요한 것이 많습니다. 이 호세아 선지자는 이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약 사십 년간 북이스라엘에서 이제 예언했던 선지자인데요. 그 여로보암 통치 말기부터 앗수르에게 멸망할 때까지 사십 년간 복음을 증거했던 사람입니다. 이 호세아의 사명이 뭐냐면 유난히 음탕한 나라가 바로 북이스라엘 나라였고, 호세아가 하나님 말씀을 증거했던 그 시기가 아주 음탕한 시기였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뭐냐면 이 호세아는 참 불운한 남편이었습니다. 뭐 때문에 불운한 남편이냐면 부인이 창녀인데 그 이름 고멜이죠. 하나님은 창녀인 고멜과 실제로 결혼시켰고 왜 결혼시켰을까에 대해서 많은 의문점이 생기는데 하나님은 신랑이 되시고 이스라엘 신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신부가 되는 그 이스라엘 백성의 창녀처럼 방탕하고 음란했음에도 불구하고 끌어안고 가신다. 그러니까 호세아에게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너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거룩하다 해도 그 사람과 별개의 사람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운명을 함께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크리스찬들이 나는 거룩하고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다 더럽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 호세아에게 말씀하신 게 뭐냐면 그들을 품고 가라. 내가 너희를 품고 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종 호세아 너도 창녀를 데리고 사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품고 가라. 그래서 호세아는 참 가슴 아픈 현실을 직면한 사람이지만 묵묵하게 하나님 일을 충실했던 호세아를 보게 됩니다.
아, 우리 이제 고난 주간, 뭐 사순절 시간이 되면은 항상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는가? 그 문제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 내가 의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기 때문에 끌어안으신 게 아니라 비록 죄인이지만 하나님 백성으로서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죠. 예수님은 참 이런 면에서 고난을 당하는 것을 기뻐하셨죠. 아, 근데 여러분들이 보면 이제 호세아라는 사람이 이런 사람인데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어떤 기도를 할까요? 희망이 있고 그리고 소망 있는 내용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데 오늘 본문을 잘 읽어보면 하나님의 종이라고 할 수 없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이 저주에 가까운 기도를 하거든요. 십사 절에 이런 기도를 해요. 여호와여 그들에게 주소서 무엇을 주시려 하나이까? 아이 배지 못하는 태와 젖없는 유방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거든요. 이 기도는 확실히 바람직한 기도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이 있을 텐데 하나님 주시려거든 뭘 달라는 거예요? 아이 배지 못한 태와 젖없는 유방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축복이 무엇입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태의 열매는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것입니다. 그런데 호세아가 이것을 모를 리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이 땅이 생육을 중단하게 하소서. 제가 왜 이런 기도를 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호세아 전체를 이렇게 보게 되는데 두 가지 때문에 그런 걸 제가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는 뭐냐면 아이가 태어나잖아요. 하나님 말씀으로 훈육하고 양육해야 되는데 모든 백성이 하나같이 다 죄를 짓고 있어요. 어, 다니엘 시대도 그렇고 호세아 시대도 그렇고 이방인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사람도 없고 그리고 내국인들 가운데도 하나님 말씀 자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태어나봤자 하나님 말씀이 증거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성장하면서 악을 도모하고 패역한 사람이 됩니다. 그들이 하나님 백성으로 태어났지만 결국은 죄 가운데 빠져서 우상 숭배하는 사람이 되는데 하나님 난 그거 보기 싫다는 거죠. 둘째는 뭐냐면 이들이 잘 성장했어요. 잘 성장했는데 애매하게 고난을 당합니다. 태어나 보니까 어디에 있어요? 노예의 아들이 돼버린 거죠. 태어나 보니까 우상 숭배하는 아버지 아들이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애매하게 고난당하는 자녀들을 보게 됩니다. 조상의 잘못을 인하여 후손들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 것을 뻔한데 하나님 아예 그들을 태어나지 않게 하소서. 이런 기도를 한 거죠. 그러면 이 기도가 참 가슴 아픈 겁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기쁨과 찬양이 충만한 가운데 축복의 열매가 많이 맺어서 어디에 가나 찬양 소리가 나오고 어디에 가나 좋은 일이 많이 있으면 좋겠는데 백성이 태어났는데 노예예요. 백성이 태어났는데 자유가 없습니다. 좀 성장해서 하나님 말씀을 깨달을 만하면 그들은 죄 가운데 빠져서 음탕한 일을 과감하게 시도하게 됩니다. 이런 걸 보면서 호세아가 느낀 게 뭘까요? 하나님, 이럴 거면 아예 태의 문을 닫아주시고 젖먹는 유방을 막아달라고 기도하고 있죠.
이 호세아의 기도가 참 구구절절 가슴 아픈 것입니다. 아, 그런 이 가슴 아픈 창녀 부인을 데리고 살면서 많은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 데려다 놓으면 다시 도망가고 또 데려다 놓으면 다시 도망가고 참 인내의 선지자였는데 이런 걸 보면서 인간이 좀처럼 바뀌지 않는구나. 좀처럼 바뀌지 않는 인간을 하나님 더 이상 구원하지 마시고 아예 태어나지 않게 하소서, 이 기도를 하고 있다는 거죠. 아, 두 번째는 뭐냐면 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호세아가 어, 또 기도하는데 십오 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들의 모든 악이 길갈에 있으므로 내가 거기에서 그들을 미워하였노라. 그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내 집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다시는 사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길갈이라는 것이 뭐냐면 요단강을 건너자마자 있는 길갈인데 그것은 가나안 땅에 도착하자마자 첫 번째 정착지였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아, 텍사스 같은 크리스찬 벨트예요. 하나님 말씀이 왕성한 도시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 길갈에서 말씀 주시고 길갈에서 자유를 주셨거든요. 이제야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자유를 주었구나. 이제야 비로소 내 땅에서 내가 뿌린 씨앗에서 열매를 맺고 사는구나. 이제야 비로소 좋은 집을 살고 그리고 좋은 곳에서 하나님 말씀을 풍성하게 전할 수 있구나. 이런 공간이에요, 길갈이. 그런데 이곳은 또 어떤 곳입니까? 엘리사가 활동했던 지역이거든요. 쉽게 설명하면 길갈은 영지입니다. 영적인 땅이라고요. 그런데 이 땅이 뭘로 바뀝니까? 바알을 섬기는 땅으로 바뀌어요. 우상 숭배하는 땅으로 바뀌어요. 근데 그 호세아가 어, 무엇입니까? 그들을 미워하라는 것은 뭐냐면 땅을 미워하는 게 아니라 우상 숭배하는 그들을 미워해달라는 거죠. 하나님이 사람을 미워하시는 분이 아닌데 호세아는 하나님 그들을 어, 미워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죠. 길갈이 뭘로 하라고요? 이제는 영적인 일을 하는 공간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사야가 마음 아픈 기도를 합니다. 그들의 지도자들은 다 반역한 자리라. 하나님께 반역한 자들이라. 여러분, 제가 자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 인간이 인간에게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지만 인간이 하나님께 반역하면 어느 누구도 해결해 줄 자가 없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돌리지 않는 한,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구하지 않는 한, 용서를 구하지 않는 한 용서받지 못하는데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같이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이죠? 반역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호세아 선지자가 하나님, 길갈에 있는 땅의 백성들을 다 몰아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 호세아는 자기도 창녀와 결혼해서 자녀를 가졌지만 뭐라고 했냐면 이스라엘 땅에 더 이상 출산의 복이 임하지 않겠어, 이 기도를 합니다. 십육 절 말씀에 그렇죠. 에브라임은 매를 맞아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나니 비록 아이를 낳을지라도 내가 그 사랑하는 태 열매를 죽이리라 되어 있습니다. 태 열매를 죽이리라. 아, 이게 참 있을 수 있는가 싶지만 호세아의 말씀은 상당히 무섭습니다. 아, 어떻게 이런 말씀을 증거할 수 있을까? 어, 에브라임은 어떤 사람입니까? 에브라임은 요셉의 아들이잖아요. 므낫세과 에브라임의 아들인데, 다른 지파들은 어, 우리가 알다시피 루벤, 시몬 이런 지파들은 첫째 아들이 지파를 이어가잖아요. 장자만이 이제 지파를 이어가고 권한을 가졌는데 요셉은 두 아들이 반지파가 되어서 유산을 이어받습니다. 그러니까 유, 야곱의 지파 열두 지파 가운데 반지파가 바로 에브라임과 므낫세잖아요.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 이스라엘의 지파에 속했을까요? 그게 이제 뭐냐면 그, 어, 요셉, 야곱이 축복하잖아요. 뭐라고 축복하냐면, 어, 예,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고 샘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되어 있습니다. 예, 요셉은 무성한 가지라는 거죠. 이게 가지가 담을 넘었다는 것은 가지가 이제 풍성하다는 거잖아요. 왕성하다는 거잖아요. 이 자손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담을 넘어서 후손들이 번성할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요셉에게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호세아는 뭐라고 말하냐면 에브라임이 매를 맞게 맞아서 그 뿌리가 말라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는 거죠. 예, 뿌리가 마르면 담을 넘는 가지를 볼 수가 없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뭐냐면 야곱의 축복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주신 야곱의 축복이 무엇입니까? 담장 넘어 가지가 멈춰나는 것입니다. 이런 풍성함이 우리에게 주어져야 되는데 호세아는 태의 열매를 죽이라고 말씀하는 거죠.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왕성한, 영적으로 가장 왕성한 에브라임 지파가 지금 뭐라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 감사하기는커녕 지금 그들을 똑같이 우상숭배하며 음욕과 정욕에 자신을 불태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호세아가 그걸 보면 기가 막힌 거예요. 야, 어떻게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같이 전부 다 죄진 일에만 충성하고 있느냐. 어렵고 힘든 포로기 시기에 하나님께 기도하면 얼마나 좋겠는가. 왕부터 시작해서 백성들 모두 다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하고 있고 좀처럼 돌아와주는 모습 보면서 호세아가 가슴을 치며 하나님께 통곡하며 기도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 이럴 것이면 아예 우리 백성들의 씨를 말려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이게 참 가슴이 아픈 것입니다. 아, 그러면서 한마디 더 합니다. 십칠 절 말씀이죠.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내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시리니 그들이 여러 나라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리라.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으면 하나님 버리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참 무섭습니다. 하나님 말씀 듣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다. 이 말씀이 어, 좀처럼 우리가 듣지 못했던 말씀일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주의 종들이 소선지자에 대해서 잘 말씀을 증거하지 않는 것도 그렇고, 교회 내에서 말씀 들을 때 버림받는다든지 아니면 저주를 받는 내용 내에서 가급적 말을 아끼기 때문에 듣지 않은 말씀인데, 구약에 나타난 소선지자에 기록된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이 더러 등장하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 듣지 않으면 버림받는다. 사람에게 버림받아도 참 희망이 없는데 하나님께 버림받으면요, 우리는 갈 곳이 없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가 이제 도망 다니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를 저주하지 않습니까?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예, 그런 아무리 농사져도 곡식이 좋지 않습니다. 땅이 저주를 받아서 곡식이 좋지 않아요. 그리고 무엇입니까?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나그네 인생이 되는 거죠. 이 가인이 유랑하는 인생, 나그네 인생이 되보니까요, 얼마나 힘들었던지 그가 창세기 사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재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운 돼 있어요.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들 이 땅에서 편안히 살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주를 떠난 백성은 살지 못해요. 영적으로 괴롭습니다. 육신적으로 핍박이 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호세아는 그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도 그들을 버려주옵소서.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 여러 가운데 떠도는 자가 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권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호세아의 기도가 있는 것은 참 가슴 아픈 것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하나님을 좀 더 생각하며 우리에게 왜 예수가 필요한지 한번 생각하는 귀한 시간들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입을 통해서 누구에게 중보하는 대상자들이 복이 되는 기도를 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너무 가슴이 아픈 나머지 좀처럼 돌아와지 않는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의 종이라고 할 수 있는 목회자들이 또 평상시에 기도하는 아, 성숙한 크리스찬들이 중보하는 대상자들이 있는데, 그 중보하는 대상자들이 참 영적으로 힘들게 산다면 호세아의 기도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걸 원치 않습니다. 가급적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 소망을 불어넣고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를 다시 한번 만나게 되라는 그런 간절한 기도가 필요한 것이 맞습니다.
오늘 기도의 내용은 우리가 듣지 않았으면 좋겠는 기도인데 우리가 듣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루 살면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이 될 만한 그런 조건과 그리고 하나님께 나를 놀라 축복할 만한 그런 영적인 일에 최선을 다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대해서 많은 고민하지만 하나님 앞에 신실한 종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것을 가장 큰 기쁨으로 여기는 귀하고 아름다운 자가 될수록 여호와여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놀라운 권능 아래 우리가 살게 하여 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또 주님께서 주신 축복의 열매를 풍성하게 열매 맺는 하나님 귀한 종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순절 하나님 예수님의 고난과 함께 부활의 감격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이 현장에서 가급적 참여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음성을 주시며 내가 하나님 앞에 구할 때 주님은 사랑하는 아들, 딸들에게 주고자 하는 것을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평소에 기도하는 분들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다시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죄와 욕망과 정욕과 모든 음욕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자들 될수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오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